야, 봤어?
야, 저기 반짝거리네.
그거 반짝거렸다니까? 야.
뭐야 저거?
여기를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들. 보시죠. 다시 가봅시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탐사를 먼저 한 다음에 고스트 박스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큰 나무 하나 있고요. 그때 그곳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데가 고스트 박스 반응이 가장 심했던 곳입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이곳을 중심으로 한번 오늘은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위쪽으로 완전 산길인데, 오! 고양이다, 안녕. 오지 말라고 경고하는 것 같지 않아? 귀엽네요. 올라가 볼까요, 여기를 그냥? 어떻게?
그 고양이 있는 거 보니까 좀 불안하네.
그러니까 고양이가 안 비킵니다, 여러분. 안녕. 자, 그럼 여기 기준으로 일단 탐방해볼게요. 오늘은 좀 여러가지 장비를 테스트 해볼 거고요. 고스트 박스와 motion detector랑 고스트 튜브까지 모두 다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오!
여기로 가볼까?
못 들었어?
비행기 소리 때문에 못 들었어.
아니야. 아, 어씨, 벌레. 벌레가 존나 많습니다. 역시 산엔 벌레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갈 때는 고스트 박스, 올 때는 고스트 튜브, 그리고 마지막에 motion detector 하는 걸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Ghost box, let's go. 천천히, 천천히. 영어? 영어 하는 것 같고요. 원래 이쪽은 반응이 별로 없는. 안녕, 인사했고요. 안녕 나왔습니다.
엽.
엽. 여기는 별로 심하지 않았어요. 갈래길 있죠. 갈래길이 좀 심했기 때문에 거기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여기서 위험해, 뒤에 등등 뭐 이런 거 나왔고요. 세지죠 반응? 여기입니다. 지금 이 여기에요, 여기.
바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메라 용량 없어서 꺼졌고요. 다시 한번 켰습니다. 고스트 박스 다시 한번. 아파. 이거 엄청 기네. 야, 뭐야. 꼬돌이 소리 난다. 그럼 고스트 튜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정확해요, 사실상.
이왕 뭐 말해본 김에.
이거 멈췄어요, 지금. 이거 안 움직이죠? 이것도 안 움직이고, 로드가 안, 야, 멈췄는데? 왜 이래? 됐다, 됐다, 됐다. 이게 전자기장 EMF입니다. 벌레, 벌레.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들었어?
자꾸 뒤에 뭐.
그러니까 뒤에 뼈 소리 난다니까 계속.
멈추다.
우리 지금 멈췄잖아.
힘.
힘. 여러분 힘 떴어요? 힘. 근데 여기가 거기야. 내가 뒤 돌자마자 뒤라고 반응했어. 근데 우리 또 뒤 도니까 얘 반응하잖아.
나는 약하다.
나는 약하다. 진짜입니까? 약하신다는 게.
물론.
진짜라는데? 오, 소통이 됩니다, 여러분.
밝다.
밝다? 오! Light, light! Light 밝죠?
잘못된.
밝은 게 잘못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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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 아니, 나, 야.
나는 당신을 볼 수 있습니다.
야! 저희를 볼 수 있... 여태까지 태어난 척 했는데 존나 무섭습니다, 지금. 죄송합니다. 뒤에 있는 것 같은데 모션 detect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찍히죠? 찍힙니다, 여러분. 오. 계단 쪽 하나. 지금 제가 한쪽이 여기가 난간 쪽이고요. 여기입니다, 여기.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찍힌다, 찍힌다. 저기 앉아있다.
그쵸, 지키죠.
얘 오른쪽으로 이동하는데, 계속. 야, 봐봐, 봐봐, 봐봐.
사주겠네.
있잖아, 여기 봤지?
응.
나는 왜 울 수 없습니까?
왜 울 수 없습니까? 왼쪽에서 자꾸 문 약간 누가 움직이나요?
총총 소리 나.
그지?
저기.
여기.
그 살짝 좀 동글동글한 기둥 같은 저, 여기, 이 양갈 말고.
저기, 여기, 여기. 어.
테이블 위에.
테이블 위에. 이게 얼마나 밝냐면 존나 밝습니다, 여러분. 자, 플래시 껐습니다. 메인 플래시 껐고요. 가볼까? 저 나무 사이 저기. 저 사이로 간 것 같아요. 여기.
응.
나무 사이로 갔죠? 그쵸? 사이로 보였어, 방금. 검은 거 지나간 거 봤어? 사이로 검은 거 지나간 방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스트 튜브를 갈 때 하고 올 때 고스트 박스를 하고 내려가는 걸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응이 좀 있었고요.
흥미로운.
흥미로워.
반응이 있는 게 흥미롭구만. 자식이 말이야.
EMF 친다. EMF 증가하는 거 보시나요? 이 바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이유 없이. 야, 올라간다. 바 올라간다. 올라간다. 바 올라갑니다. 야야야. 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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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 EMF 경고 떴습니다.
주방.
주방. 여기까지입니다.
바보 같은 나에게 가져와.
바보 같은 아이가 좋아. EMF. 경고 떴고요. EMF. 이 바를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EMF입니다. EMF. EMF 쓴다, EMF 쓴다, EMF 쓴다. EMF가 반응을 원래 안 하는데, 얘가 잘. 성공하다 떴고요. 우리 소리가 안 나오냐? 아, 내가 소리 꺼놨구나.
한나.
한나. 영어 한나. 아니, 내려가야 될 것 같긴 해.
자세히 봐.
아니, 나 내려갈 거야. 안 볼 거야, 너. 넌 안 본다, 이놈아. 여기입니다. 아까 그, 무슨, 이거, 야, 봤어?
뭐?
와, 영상이 안 나왔나봐. 와.
야, 저기 반짝거리는데?
그거 반짝거렸다니까? 야.
뭐야, 저거?
야.
저 뭐야? 뭐냐?
계속 있다,
나는 붙어있다.
얘 붙어있대. 무서워. 응, 내려갈래요.